바둑돌의 배열을 보고 규칙을 찾아서 아홉 번째 모양에 놓이는 바둑돌의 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한 개이고요. 두 번째는 네 개, 세 번째는 아홉 개, 네 번째는 16개가 되는 걸 세아릴 수는 있는데요. 여기서 규칙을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얼마씩 늘어나는지는 조금 어렵고요. 자, 이 모양을 한번 봤을 때 어떻게 늘어나느냐. 가로에 바둑돌이 한 개 늘어나고 세로로 바둑돌이 한 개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첫 번째 바둑돌을 구한다 했을 때 가로 한 개, 세로 한 개인 바둑돌의 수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가로 두 개, 세로 두 개로 구할 수 있는 바둑돌의 수입니다. 그러면 세 번째에는 세 개 곱하기 세 개로 9개 구할 수 있고요. 네 번째는 4개 곱하기 4개입니다. 따라서 네모 번째에 있는 바둑돌의 수가요. 네모 곱하기 네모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홉 번째 모양에 놓인 바둑돌의 수란 이 아홉 번째가 네모의 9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9 곱하기 9로 계산을 하는 것이겠죠. 따라서 81개로 바둑돌의 수 구할 수 있습니다.